오 퍼센트.
네.
아, 어,
이거에 따라서 뭐 공약이 좀 달라지는 건가요?
어, 오 퍼센트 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예. 아, 오 퍼센트. 분명히 사 퍼센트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 네, 오 퍼센트. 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아니면 진짜 진지하게 이거 좀 현실적으로 오 퍼센트 넘으면 추첨을 통해서 청담동 메이크업을 받는 거죠, 샵에서. 그거 제가 쏘겠습니다.
어, 어 정말요? 몇 분?
예. 예?
어, 박수가 나왔는데.
어, 열 명은 좀 그런가?
열 명, 이십 명, 와,
이십 명? 오, 얼마 안 하더니 비싸요. 어? 그래.
스무 명에게.
이십 명 하겠습니다. 이십 명.
네, 제가 계속 질문을 하면은 더 큰 게 나올 것 같아서 공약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뭐 삼십 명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이십 명 하겠습니다.
이십 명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십 명.
네, 점점 커질 것 같기 때문에 네, 스무 명에게 청담동에서 메이크업을 직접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을 해 주시겠다고 공약을 네, 주셨습니다.